큰 바람이 통하는 길이래. 오케이, 나도 몰라. 오케이, 됐누. 뭐야? 야, 막 문에서 바람 나와. 뭐야, 여기 뭐 맞추는 건가 봐요. 버튼 눌러야 되는데? 뭐지 이거? 뭔가 이거, 이거 맞추는 것 같은데? 딱딱 실례합니다. 어, 안 열려. 아, 이거 맞춰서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건가? 놀다가도 화장실은 가기래. 도전과제 이름이야. <laughs> 도전과제 이름임. 오해마동. 도전과제 이름임. 이렇게? 이렇게 하면 아니잖아, 여기가. 이쪽인가? 실례합니다. 아이, 잠겼어. 아, 아저씨 여기 문 어떻게 열어요? 다시 해보자. 아, 뭐야. 아, 여기 뜨네. 아, 이거 별 그리는 건가, 그러면? 오오오, 오오. 어, 이렇게? 어, 아니래. 어, 됐다. 어, 안 된 듯. <laughs> 어, 잘못한 듯. 어, 어, 됐는데? 맞냐? 뭐냐, 이거? <laughs> 맞냐, 이거? 어, 뭐야? 어! 취소됐어. <laughs> 아씨. 취소됐어. 아, 진짜.
여기서부터 찔러볼까? 이렇게 찌르는 거 아닌가 봐. 오, 됐다. 오, 뭐야! 야! <laughs> 야, 퍼즐 이렇게 푸는 거 맞냐? 존나 웃기네. 레알 운빨로 깨네. 아, 존나 웃겨, 씨. 미쳤냐고. <laughs> 돌았냐고. 아, 진짜. 뭐야, 이거. 아, 이거 그거구나. 맞추는 거구나. 돌려보자고. 빛이 같은 방향을 봐야 되나? 그래야 되는 건가? 오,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. 근데 저 빛이 어디로 가냐 그거지. 와! 아, 맞추는 게 아니라 빛이 문을 봐야 되는 거구나. 아, 개 같은 거. 아, 빛이 문을 봐야 되는구나. 들어가면 되나? 실례합니다. 오, 오, 통과해 나왔어. 여기서도 맞춰야 되네. 얘는 좀 많아졌는데?
한 번에 비춰야 돼. 대가리 아프네. 어, 눈뻥. <laughs> 아우, 눈뻥. 얘만 맞추면 된다. 어, 방금 뭐지? 아닌가? <laughs> 아닌가? 잘못 돌아간 건가? 어, 아, 얘만 맞추면 되는 게 아니라. 어, 선생님, 제발 그렇게 돌아가지 말아주세요. 이렇게도 돌려보자. 이렇게 하고. 이렇게 하면 원상복귀인데? <laughs> 아씨, 아, 진짜. 야, 실화냐? 어, 이렇게 하면 둘만 맞고. 그치? 하나가 더 있는데? <laughs> 아씨, 뭐지? 증식하는 건가, 이 새끼들? 당황스럽네. 이렇게 돌리고. 이렇게 봐야 되나? 어, 어, 됐다, 됐다. 여기는 맞았다. 야, 그럼 여기만 맞추면 되는데? 어떡하냐? <laughs> 어떡하냐? 와, 존나 어렵네. 그래서 큐브는 싫어. 어! 라스트 하나! <laughs> 아, 선생님! 선생님, 하나요, 하나!
야, 이 개같은 년아! <laughs> 야, 됐다, 됐다. 됐다, 씨. 아, 김머치. <laughs> 고양이 새끼, 저 무책임한 고양이 새끼. 나가 죽었으면. 저 무책임한 고양이 새끼 나가 죽었으면. 야야, 나가, 나가. 가자. 이동, 이동. 가자, 가자. 어어어, 무너졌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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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다시 해야 되네. 여기도 네 개야? 이거 한쪽 면에 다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? 개반데요? 난 그게 제일 힘든데. <laughs> 나는 그게 제일 힘든걸. 어, 선생님, 그렇, 그거, 어, 그게 그렇게 돌아가시면 굉장히 곤란해요. <laughs> 오, 오, 이게 이렇게 돼야 되고. 아, 이 미친. 장난하냐? 아, 씨. <laughs> 장난하냐? 장난하냐고. 야, 이렇게 돌리면 위치만 바꾼다? <laughs> 아니, 개 웃기네, 씨. 어? 된 듯? 된 듯? 된 듯? 어, 됐다, 됐다. 됐는데? 어, 됐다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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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고양이 새끼 거기서, 어, 너 왜 거기서 있니, 친구야? 너 왜? 여기 가지 마? 그럼 어디로 가? 안 돼, 안 돼? 아니야, 고양이 일로 갔단 말이야. 갈게. 어, 안 된대. 절레절레 했어, 뭐야? <clears throat>